기초 내공 다지기 사십팔 쪽과 사십구 쪽에 선생님 삼 번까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입니다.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호의 길이는 중심각에 정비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백오십 도일 때 구는 오십 도일 때 얼마니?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항과 외항의 곱이 똑같죠. 백오십 엑스는 사백오십이네요. 양변에 백오십으로 나누세요. 그러면 x는 얼마 될까요? 삼 되는 거죠. 됐죠? 자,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이거 세 배네? 이거 세 배 돼서 구가 됐구나. 삼으로 나눠야지 삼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근데 풀이 과정을 쓸 때는 이렇게 써야 된다. 팔십 도일 때 삼은 x도일 때 육. 맞죠? 자, 삼 엑스는 사백팔십이네요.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예, 사백팔십을 삼으로 나누죠? 삼 일은 삼, 백팔, 육, 삼, 십팔이니까 백육십 도 되겠네. 그쵸? 삼 번 들어갈게. 사십 도일 때 x는 백육십 도일 때 이십사예요. 내항과 외항의 곱이죠? 백육십 곱하기 x는 사십 곱하기 이십사인데 양변에 백육십으로 나눌게요. 선생님 그랬잖아. 원래 곱하고 나눈 건데 먼저 나눌래요. 일, 사 됐죠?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육 되는 거죠. 맞아요? 여기도 삼십육 도일 때 팔은 x도일 때 십이에요. 내항과 외항의 곱이 똑같지. 물론 곱하고 나누는데 우리 그렇게 하지 말고 양변에 똑같이 팔로 나눠요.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일, 십팔이죠. 십팔 곱하기 삼이니까 팔, 삼, 이십사, 이 올라가니까 얼마 될까요? 그렇죠. 오십사 도가 되겠네요. 됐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원의 둘레와 넓이 S를 구하라면 원의 둘레는 쌤이 얘기했네. 지름 곱하기 파이고요. 원의 넓이는 뭐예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죠. 좀 세련되게 말하면 이 파이 r이고요. 파이 r 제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반지름이 삼이니까 지름은 육이죠. 육 파이. 물론 센티미터예요. 넓이는 어떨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파이잖아요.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요. 자, 여기도 지름 곱하기 파이죠. 이십육 파이. 자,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십삼 곱하기 십삼 곱하기 파이거든요. 자, 선생님이 외워두면 굉장히 편하다고 그랬는데 백육십구 파이예요. 필기 좀 할게요. 십일 곱하기 십일은 백이십일이요. 십이 곱하기 십일은 백사십사요. 십삼 곱하기 십삼은 백육십구요. 십사 곱하기 십사는 백구십육이요. 십오 곱하기 십오는 이백이십오요.
그쵸? 자, 일단 요까지만 외워놔요. 그 뒤에는 십육부터 이십오까지 선생님이 또 밑에다가 한번 다시 쓰도록 할게요. 자, 밑에 들어가겠습니다. 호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죠. 십 파이 센티미터. 넓이는 어떨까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라서 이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예요. 자, 여기는 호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십팔 파이잖아요. 넓이는 어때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라서 팔십일 파이 제곱 센티미터요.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삼 번 문제입니다. 어, 삼 번 문제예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원주 이 파이 알에다가 삼백육십의 중심각인 비례 배분만 하면 된다고 그랬고요. 부채꼴의 넓이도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파이 알제곱에다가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만 해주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 반지름이 십이니까 지름은 얼마일까? 이십사겠죠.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이에요. 자, 이걸 할 때 십으로 먼저 나눠요. 십이로 나누면 이 되고 삼 됐죠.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십 파이예요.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백오십이잖아요. 이럴 때 십으로 먼저 나누라고요. 그리고요, 십이로 나누면 일 되고 삼 됐지. 약분하면 오 됐잖아요. 그래서 얼마요? 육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요. 자, 얘는 직각이 몇 도? 구십 도잖아요. 그러면은 호의 길이는 지름이 팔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구십이죠. 약분하면 사가 돼가지고요. 약분하면 이 파이가 돼요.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구십이잖아요. 그쵸? 약분하면 사 됐죠? 약분하면 얼마요? 사 파이 제곱 센티미터. 단위는 쓰지 않았지만 둘레는 센티미터고요. 넓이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제곱 센티미터겠죠? 자, 여기까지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